집에 있으면서 짬바 같은 거 얻어다가 개고기 좋아하니까는 게장사한테 팔기도 하고.
도망가자.
사료값도 안 나오지 뭐요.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뒷다리를 절단을 하려고 했다가 힘드니까 앞다리를 절단한 것 같아요.
괜찮아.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사람 자체가 완전히 공포예요, 공포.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처음 녀석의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들은 건 지난해 11월. 대체 녀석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서둘러 녀석을 직접 만나봐야 했습니다.
연이야, 선생님, 예, 이쪽에 좀.
아, 아이고 무서워.
아이고, 예, 겁나가지고 지금도, 네.
아이고 겁나. 완전히 또 얼어버렸네.
임시보호 중 만난 녀석. 잔뜩 겁먹은 표정이었습니다.
연이는 몇 살인 거예요 지금?
지금요, 한 5개월에서 6개월로 추정을 하시더라고요.
사실 5, 6개월 아이면 저희가 이렇게 들어왔을 때 와가지고 막 그냥 핥고 놀아달라고 하고 그래야 정상인데 지금 완전히 얼어서
맞아요. 그럼요. 네, 맞아요. 하루 종일 나오지도 않고 저기서 짖는 소리를 지금까지 한 번도 들어보지를 못했어요.
하루 종일.
네.
한창 뛰어놀기 바쁜 6개월 된 강아지. 하루 종일 꿈쩍 않고 있다니. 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세 발로 힘들게 발걸음을 내딛는 연이. 좁은 케이지 안이 답답했는지 아무도 없는 거실을 어슬렁대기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비틀비틀 불안정하게 걷는 모습이 세 발로 걷는 게 아직 익숙하지 않아 보입니다. 한쪽 다리가 없는 연이에겐 일상의 모든 것들이 도전이고 버거운 일이 되어버렸는데요.
아, 연이 오줌 쌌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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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이야, 괜찮아.
아이고, 우리 연이 어떡하니.
연이야, 괜찮아?
지금 발이 보이네요.
네, 저쪽에 오른쪽 발이에요.
다리가 보여. 네, 오른쪽 다리가.
네.
지금 뭐야? 어디까지가 잘린 거야?
많이 잘렸어요.
이게 아예 저렇게 지금 따로 수술을 하거나 한 게 아니죠.
그렇지. 네, 아무것도.
병원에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그냥 일상생활에서 이 상태로 온 거죠.
네, 맞아요.
피부라는 게 있고 근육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안에 뼈가 부서지고 동강이 나도 매달려는 있단 말이죠.
예.
근데 올 때부터 저렇게 딱 단면이 저렇게 되게 잘렸다? 지금 만약에 이게 잘린 상태에서 피부가 붙어버리면 바로 밑에 뼈가 있게 되고, 그리고 걸어 다닐 때 디디는 순간 그 안쪽에 있는 뼈들이 피부를 자극하면서 계속 찢어지고 상처가 나고 통증을 느끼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더 불안해할 수도 있어요.
네. 찢어지게 그래요.
이거는 우리 가서 정밀검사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연이 괜찮아?
연이야. 아이, 착해. 연이 이리.
연이 괜찮아?
우리 연이 이쁘다.
일로 와보세요. 우쭈쭈쭈.
아이고, 착해.
아유, 이것도 작아가지고. 연이 한 번만 와볼까? 아이고, 힘을 엄청 쓰네.
힘이 엄청 세요. 힘이 세고.
힘을 엄청 쓰네. 괜찮아? 아, 다른 애들보다 더 조심스러워. 그냥 팍팍 할 수가 없네.
그러게.
응? 연이 한 번만 나와보면 안 될까?
연이야, 아이 착해.
연이 한 번만 나와보면 안 될까?
끄집어낼 수가 없더라고.
아이, 참.
얘가 죽기 살기로 지금 안 나오려고.
응, 괜찮아.
저기서 나오면은 그거 하는 줄 알고.
한 번만 나와보자. 응.
아유, 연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 이거 잡는 거 봐, 이걸로. 한 발밖에 없는 걸로 이걸 꼭 잡아가지고.
아유, 아유, 연이야, 아이 착해.
그렇지,
그래, 아이고 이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아이고, 그래, 그래. 거기 그렇게 있어.
임시 보호할 때부터 다리가 잘려서 왔다는 연이. 제대로 된 치료도 받지 못했던 상황이었다는데요.
가자, 연아.
정확한 진단을 위해 서둘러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신체 검사하려고요.
네. 연이 괜찮아. 아이고, 이 고개 파먹고.
아이고.
고개 파묻고 못 쳐다본다.
아이고, 아이고, 겁먹었어.
괜찮아, 그렇지. 이빨은 다 갈았나? 상완골 밑에서 잘렸구나.
네네. 그래서 요골이 얼마나 남았을지가 사실 제일 관건일 것 같기는 한데, 여기는 아물기는 했는데 뼈가 조금 노출되어 있.
네.
정확한 상태와 치료를 위해 다양한 검사가 진행됐습니다.
이가 아직 완전 성장을 한 상태가 아니다 보니까.
어쨌든 수술이 필요하긴 하겠네요. 뭐가 됐든지.
네네네. 덮어주던 아니면.
네.
네, 안녕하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그래서 혈액 검사 다 나왔고요. 다른 신체 검사 했었던 거에서도 전반적으로 다 양호하기는 했는데, 일단 이 단면 자체가 너무 뾰족하고 날카롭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조금만 닿아도 출혈을 일으키거나 피부 궤양을 계속 유발하다 보니까 수술을 좀 진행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는 생각은 들고요.
당장 수술이 필요하다는 전문의의 소견인데요. 그나저나 다리가 어쩌다가 이렇게 된 걸까요?
도구를 이용해서 절단된 거였다면 아마도 굉장히 날카롭게 절단이 되어 있는 게 맞는데, 현 시점에서는 사실은 가골이 굉장히 가증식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상처만 가지고는 어떤 것들에 의해서 이런 손상이 있었다라고 추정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기는 합니다. 정확한 시기는 알 수는 없지만 일단은 가골이 굉장히 많이 형성되어 있는 걸로 봤을 때에는 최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까지도 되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어떻게 다리가 잘렸는지 알 순 없지만 분명한 건 제때 치료를 받지 못한 채 방치되어 왔다는 것. 그런데 검사 결과 녀석의 몸에서 수상한 상처도 발견됐습니다.
지금 목둘레 쪽이라던가 엉덩이 쪽 둘레로도 360도로 이제 상처가 나와 있는 부분은 있고요. 굉장히 날카로운 어떤 물체가 둥근 형태로 있는 몸을 감으면서 생기는 상처로 추정되기는 합니다. 보통 그런 상처를 잘 유발시킬 수 있는 건 이제 쇠 올가미 형태라던가 이렇게 쇠봉에 달려있는 쇠 와이어 같은 것들.
개한테 그런 와이어를 이렇게 쓰면서까지 말려야 되는 행동들이 있나요?
사실은 일상적인 생활에서는 그런 것들을 찾아볼 수는 없죠.
잘린 다리하며 수상한 상처들까지 연이에겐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난해 11월 한 동물보호단체를 통해 구조된 연이. 연이는 열악한 야외 뜬장에서 발견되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건 여러 마리의 강아지들 중 유독 연이만 혼자 짧은 목줄에 묶여 있었고 다리도 잘린 상태였다는 겁니다. 구조 당시 동물보호단체에서는 학대를 의심했는데요. 그럼 누군가 의도적으로 연이의 다리를 잘랐다는 건데 대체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질렀을까요?
여긴가 보다. 계세요.
개는 개장사가 오면은 팔고 안 오면 안 팔고. 그럼 개고기 좋아하니까는 개장사한테 팔기도 하고 그런 거지 뭐. 그 집에 있으면서 짬바 같은 거 얻어다가 개 먹여서 이제 여름에서 잡아먹고 팔아먹고 하고 그랬어.
개가 크지도 않고 시골에서 막 잡종 똥개 같은 거 몇 마리 해가지고 그래 놓은 것 같던데?
일종의 유기견이니까 이제 갖다 놨다가 팔아먹냐고. 거기 병인도 있고 뭐 이렇게.
유기견을 잡아 식용으로 팔았다는 충격적인 이야기. 하지만 이웃들의 말만 있을 뿐 정확히 알 수는 없는 일입니다. 개들을 열악한 환경에 방치하고 불법 운영해온 사실이 밝혀진 만큼 연이의 다리는 어떻게 잘린 건지 짚고 넘어가야 할 텐데요.
예, 여보세요?
네, 전화하셨다.
예, 그 동물보호단체라고 합니다. 여기 들어와 있는 애들 중에 다리 한 짝이 없는 애는요? 왜 그런 거예요?
그건 갖다가 처음서부터 그게 그렇게가 잘라져서 나왔어요.
여기 그 길에 지나다니는 아이들 그냥 데리고 오신 거예요? 개들?
아니, 아니죠. 누가 갖다가 기르기가 갖다가 뭐 해다가 이 개장이 있으니까는 그 개를 기르라고 그런 거예요.
예, 예,
힘들어서 안 기른다고.
예.
안 기른다고 그랬더니 그냥 개장 있는데 왜 못 기르느냐고 그냥 갖다 준 거예요. 아직 갖다 잘하지 않아서 개장사가 안 가져가더라고요.
개장수한테는 얼마의 돈을 주고 팠어요?
개장사 그냥 뭐야 3만 원씩 갖다가 그냥 쳐서 줬는데요. 뭐 그냥 갖다 이 사료값도 안 나오지 뭐요.
책임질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영문도 모른 채 다리를 잃은 후 공포와 두려움 속에 하루하루를 버티고 있는 연이. 그런 녀석이 너무도 안타깝습니다.
괜찮아요. 아이고. 이건 이제 최악의 환경이죠. 분명히 동물보호법에서도 반려동물을 키우는 데 있어서 적절한 사육 환경을 제공하기로 되어 있고, 그런 것을 위반했을 때 그럼으로 인해서 상해가 생겼거나 질병이 생기면은 처벌할 수 있는 기준도 있습니다. 그런 그 기본적인 동물보호법의 취지를 볼 때 누가 어떤 목적으로 키웠느냐 상관없이 이런 그 적절하게 돌봄받지 못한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분명히 동물학대로 정의돼야 된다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옥 같은 곳에서 다행히 세상 밖으로 구조된 연이. 하지만 몸과 마음에 지울 수 없는 깊은 상처를 남겼는데요. 연이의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 듣고 임시보호에 선뜻 나서준 보호자님. 하지만 첫날부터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임시보호 처음에 온 날은 이연이가 정말로 고개도 들 수 없었어요. 지금은 그래도 상태가 많이 좋아져서 이렇게 얼굴을 대하고 보고 하지만은 처음에 왔을 때는 구석진 곳만 찾았어요. 연이야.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아이가 절단되는 과정에서 어떤 그런, 아니면 그리고 철장 같은 데 얘들이 맨날 갇혀 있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안 좋은 기억.
네, 안 좋은 기억들.
연이가 지난 상처를 딛고 평범한 반려견으로 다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아이고, 우리 밤톨이 예쁘네. 아이고, 밤톨이 예뻐. 아이고, 밤톨이 진정해, 진정해. 밤톨아. 아이고, 그만해, 그만.
며칠 후 다시 찾은 연이. 잠시도 가만히 있지 않은 밤토리와 달리 오늘도 연이는 케이지에서 꿈쩍도 하지 않는데요.
자, 우리 연이. 연이 맘마 먹자. 배고프니까. 연이는, 자, 두 개. 연이는 이만큼 먹기. 자, 여기다 먹어볼까? 그럼 우리 연이 여기서 먹어봐.
배가 고플 텐데도 연이는 밥도 편히 먹질 못하는데요. 그런 녀석을 위해 보호자가 자리를 피해줍니다.
주변을 여러 번 주의 깊게 살피더니 그제야 밥을 먹기 시작하는 연이. 아유, 이 밥이라도 편히 먹으면 좋으련만 연이가 지난 상처에서 벗어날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